오늘은 아웃룩 앱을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고 싶어요. 이유는 아웃룩 앱이 원래는 그 오피스에 들어가 있는 유료 앱인데 지금 무료로 거의 유료의 과거에 있었던 유료 기능들 동일하게 지금 이렇게 무료로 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려면 이제 이 마이크로소프트 이 스토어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제 윈도우용 아웃룩이라고 제공을 받을 수가 있고요. 이 유료 기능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여러 계정의 이제 메일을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것도 있지만, 이 아웃룩 안에 보면 이제 이런 메모는 이제 클라우드로 약간 동기화되는 기능을 제공하고, 물론 이건 이제 이 아웃룩닷컴에 대한 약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자체적으로 제공을 하는 거죠. 그 메모를 이용해서 클라우드로 어디나 이제 메모가 저장되어서 동기화되는 약간 그런 거를 제공하고, 이제 당연히 이제 다중 계정, 이렇게 여러 계정, 지메일하고 그 야후라든가 여러 이제 클라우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른 사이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계정들을 이렇게 통합적으로 이렇게 계정 베이스로도 있지만 위에 이렇게 받은 편지함으로 통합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view도 제공함으로써 이제 손쉽게 메일을 관리할 수가 있고요. 또 이제 아웃룩을 사용하면 가장 큰 장점이 이 규칙이 되게 강력합니다. 그래서 다양하게 규칙을 만들어서 쓸 수 있고 적용할 수가 있고, 그 외에도 이제 메일이 왔을 때 자동으로 전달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 가능해서 되게 좀 좋은데, 이걸 이제 기존에는 오피스를 구매했을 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는데 윈도우 11부터 무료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오픈했다는 부분은 되게 MS에서 약간 여러 가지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M365로 MS가 이제 클라우드 기반으로 오피스를 사용하고 막 이런 것들을 넘어가고 있는데, 그 중에 일부는 이제 사용자들한테 사용할 수 있게 바로 제공을 해줌으로써 조금 이제 M365나 이런 부분에 대한 접점을 좀 쉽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, 이제 만약에 오피스나 메일 적당한 앱이 없다 윈도우에, 그러면 이제 아웃룩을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